안녕하세요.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입니다. 이번에는 어떤 영상이냐면은 출고 소식 간략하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 앞에 티티카카가 아니죠. 다혼 스피드 P9HD matte white 컬러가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지금 이 모델은 시마노 소라 등급의 구동계를 모두 장착을 해서 총 18단의 기어비를 가진 다혼 스피드 P18HD 모델 이렇게 튜닝해서 출고가 되었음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변속 시프터 또한 시마노 소라 등급의 9단 변속 시프터, 그리고 앞에 더블 크랭크 변속 시프터 장착이 되어 있고요. 드레일러 쪽으로 넘어와서 보시자면은 front derailleur 시마노 소라 등급의 front derailleur, 그리고 시마노 소라 등급의 rear derailleur GS 모델이죠. 그리고 크랭크 세트는 시마노 소라 등급의 50134 컴팩 크랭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또한 이분은 이제 슈발베 빅애플에서 슈발베 마라톤 그린 타이어로 이렇게 변경을 하셨네요. 저번에는 이제 그레이 컬러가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화이트 컬러 이렇게 또 출고가 되네요. 기어비도 18단인 것만큼 일단 uphill이면 uphill, 그리고 평지면 평지 모두 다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이 모델 화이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퓨어한 느낌 괜찮고요. 궁금하신 분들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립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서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